자, 정확하게 득점이 됐죠? 안녕하세요. 당구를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 당구 장인 쫑프로입니다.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장, 단, 1적구 그리고 단으로 진행하는 two bank shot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시스템이 있습니다. 뭐 umbrella 시스템도 있고 도쿄 시스템도 있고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시스템이 있는데 제가 쳐보니까 이 시스템이 가장 단순하고 가장 정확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이거 two bank 칠 때 항상 나는 감으로 쳐야 되나? 하시는 분들도 이거 외우기가 너무 쉽기 때문에 알고 있는 것만으로도 검산할 때 아, 내 감각이 맞나? 싶을 때 여러분들이 참고하기 굉장히 좋은 기준입니다. 감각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믿고 치셔도 됩니다. 정확하게 맞아 들어가니까요. 강력 추천드립니다. 쫑프로가 쳐본 시스템 중에 가장 괜찮은 two bank 시스템입니다. 시타하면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구 잘 치려면 뭐가 가장 중요할까요? 스트로크입니다. 스트로크. 스트로크를 잡으면 승률 수지가 눈에 띄게 올라갈 겁니다. 당구를 치면서 스트로크 연습까지 할 수 있는 제품을 소개합니다. 프로다운 스트로크를 쉽게 만들어주는 큐브릿. 자, 상단 카메라로 왔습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은 수구가 이렇게 돼 있으면 우리가 파이브앤하프 시스템을 배웠기 때문에 1, 2, 3 공 맞고 득점 이렇게 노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수구가 이렇게 원 쿠션하고 가까운 거예요. 그러면 자세부터가 안 나옵니다. 자, 자세 안 나오죠? 이렇게 칠 거 아니죠? 이렇게 이렇게 칠 거 아니죠? 자세부터도 안 나오고 수구와 원쿠션이 너무 가깝기 때문에 시스템 적용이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1, 2, 공 맞고 3 쿠션 득점하는 two bank 기준을 여러분들에게 공유시켜 드릴까 합니다. 그 기준이 얼마나 정확한지 먼저 보여드리고 시타로 보여드리고 그 다음 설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사용하는 당점은 12시 방향 two tip입니다. 자, 정확하게 득점이 됐죠? 제가 어떤 기준을 가지고 쳤는지 지금부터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알고 있는 기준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구멍이 뚫렸어요. 자, 이렇게 구멍이 뚫렸을 때 장쿠션의 수구가 가까울 때라 그랬죠. 장쿠션에 이렇게 수구가 가깝다 했을 때 숫자를 부여할 건데 0, 1, 2, 3, 4, 5, 6, 7, 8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그 숫자를 어떻게 써먹냐? 1적구가 첫 번째 칸에 뚫려 있어는 곱하기 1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어떤 배치들을 해결할 수 있냐? 2 곱하기 1은 2죠. 그래서 2를 바라보고 그냥 치면 됩니다. 자, 여기서 2를 바라보고 이렇게 치면 구멍이 뚫리게 돼 있다. 자, 3에 있다. 3 곱하기 1은 3. 뚫으면 됩니다. 바로 뚫려버리죠. 4 곱하기 1은 4. 이렇게 쉽게 쉽게 뚫을 수가 있습니다. 5 곱하기 1은 5. 이렇게. 6 곱하기 1은 6이죠. 이렇게. 자, 7 곱하기 1은 7이죠. 이렇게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쫑프로님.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 뚫린 공은 어떻게 합니까? 여기는 곱하기 2입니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여기가 1이니까 당연히 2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는 곱하기 3 이렇게 외워주셔야 돼요. 그래서 1에서 치면 1 곱하기 3, 그래서 3을 노리고 쳐주시면 됩니다. 2 곱하기 3은 6, 3 곱하기 3은 9, 4, 3, 12, 5, 3, 15, 어우, 재수. 6, 3, 18, 7, 3, 21. 이렇게 쳐주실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구멍은 어떻게 하나요? 곱하기 1, 곱하기 3, 곱하기 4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1 곱하기 4는 4, 2 곱하기 4는 8, 3 곱하기 4는 12, 4, 4, 16, 5, 4, 20, 6, 4, 24. 정확하죠, 잉. 7, 4, 28. 자, 요렇게 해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시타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긴 배치가 있어요. 근데 제가 1에서 출발을 합니다. 그럼 4를 치죠. 4에서 들어올 땐 공이 얇게 맞습니다. 왜냐면 여기서 들어오니까, 여기서 이렇게 들어오니까 반사각도 이런 식으로 반사가 돼서 맞기 때문에 공이 얇게 맞아요. 1적구 맞는 두께를 보세요. 이렇게 얇게 맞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만약에 6에서 출발을 한다. 그러면 6, 4, 24를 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럼 실질적으로 맞는 부분이 이 정도에서 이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반사각도 이렇게 나가겠죠. 두꺼운 두께를 맞습니다. 그렇겠죠? 6, 4, 24. 정확하죠, 잉. 그렇기 때문에 5 이상부터 5, 6, 7은 큐를 조금 더 뻗어줘서 내 공이 두껍게 맞더라도 내 공이 이렇게 와서 두껍게 맞더라도 밀려서 바로 투쿠션으로 맞지 않게끔 꺾여서 노란 공이 맞을 수 있게끔 큐를 조금 더 넣어줘서 속도를 조금 올려주는 게 유리하다. 이 정도까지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을 하면 여러분들이 분명히 이런 거 물어보실 거예요. 이거 2도 아니고 3도 아닌데 이럴 때는 어디를 쳐야 됩니까? 자, 여기 곱하기 3이었죠?
2, 3은 6, 3, 3은 9잖아요. 그러니까 6과 9 사이를 치시면 됩니다. 한 7.5 정도를 보고 치시면 돼요. 그럼 무조건 득점 돼버리죠. 이렇게 되는 거고, 자, 두 번째 질문, 두 번째 예상 질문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여긴 곱하기 1인데 여긴 곱하기 3이잖아요. 그럼 여기가 곱하기 2인가요? 그렇게 생각을 하셔도 되고, 여기는 3하고 4니까 뭐 3.5를 곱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되는데 그냥 선 두 개만 그어보시면 됩니다. 여기 4에서 출발하잖아요, 지금. 4, 1은 4. 여기 있는 구멍을 뚫으려면 4. 여기 있는 구멍을 뚫으려면 4, 3, 12. 그쵸? 그러면 12와 4의 사이. 8을 때리면 되겠죠? 8 때리면, 아유, 지금 밀렸는데 8을 때리면 뚫린다. 자, 만약에 이렇게 뚫렸어요. 그러면 2에서 출발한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2, 3은 6, 2, 4, 8. 여기는 7을 치면 되겠죠. 7. 7을 치면은 바로 뚫린다. 그러니까 구멍이 어디에 있든지 간에 내가 이렇게 딱 서 있으면 무조건 뚫을 수 있어야 됩니다. 이런 방법도 있겠죠. 마지막입니다. 자, 이거는 여기보다 살짝 위에 뚫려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죠. 그러면 곱하기 3, 4, 3, 12 보다 조금만 더 위에. 그러면 12보다 조금 더 오른쪽을 쳐야겠죠? 그러면 제가 11 보고 칠게요. 지금 여기도 지금 살짝 벗어났으니까 마침 11을 보고 치면은 뚫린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가까운 기준을 찾아서 참고해서 여러분들이 당구 머리로 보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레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많은 분들에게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장인 쫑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